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베일리하우스 논현점의 신사푸파
맥시킬러입니다. 저희가 오늘 더 베일리 하우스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일단 샐러드를 한번 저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는 사실 저희가 평소에 샐러드 드실 때 소스를 많이 뿌려 드시는 편이신가요?
네, 저는 소스를 소스 맛으로 먹는 사람이라서
어떠세요? 시저 샐러드의 맛이?
건강한 맛? 맞네요.
육회인데요.
뷔페 같은 데 가면은 특히 육회나 연어 같은 거는 얼어있는 상태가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직사각형에 얼어있는 게 아니라
네, 너무 인위적인, 네. 오히려 육회 같은 경우에는 너무 기름을 많이 풀면은 좀 느끼하고 오히려 별로일 수가 있는데 오히려 사장님도 약간 센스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입에서 녹아요. 이제 육식을 먹을 시간입니다.
네, 지금 준비된 게 소갈비찜, 데리야끼 치킨, 삼겹살, 오비구이고요. 훈제오리 맞죠?
네, 맞아요.
하고 이제 저희 메인인 스테이크까지 막 이렇게 먹어볼게요. 되나요?
이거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 비주얼이긴 한데 사실 먹기 전에는 안 뜯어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바로 이렇게 뜯겨나왔네요.
<laughs>
이게 잘 익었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약간 굽네 치킨에 있는 치킨?
네, 맞아요. 굽네 치킨의 순살 맛 정도? 저는 좀 이 껍질이 조금 더 많았으면
안에가 촉촉한 치킨? 촉촉한 치킨 맛이에요.
저희 마늘과 함께 삼겹살 오이를 먹어볼게요.
소스는 바베큐 맛이 나면서
오히려 약간 여기에 좀 더 묻어있으면 조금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겉에 묻어있는 소스가 맛있어요. 소스가 맵지도 않고 달달해서 애기들도 잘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달달하네. 뭔가 소스가 저희가 생각했던 그 머스타드 소스 맛이 아니라 약간 좀 네, 새콤하니까 레몬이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오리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데 느끼함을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스프 네 종류를 준비했는데 <laughs> 준비한 이유는
너무 고기를 많이 먹어서 목이 맥혀서
좀 목을 축여볼게요.
일단 단호박 스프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네, 단호박 좋아.
되게 물 같지 않고 이게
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점성이 너무 진해요.
맞아요. 아침에 아침밥으로 먹고 싶은 그런.
네. 맛. 그리고 간도 어느 정도 되어 있어가지고 굳이 뭐 다른 거 넣으실 필요 없고. 자, 다음은 야채 스프인데요.
야채 스프.
약간 야채 스프긴 한데 고기도 들어가 있고 샐러리도 들어가 있어서
아, 네. 베이컨 같은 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조금 단호박 먹다가 먹어서 그런지 좀 짜죠? 이건 제가 먹어보지 못해요.
약간 우유 맛이 강한 양송이 스프 맛 같아요. 3분 스프 맛의 그 저렴한 맛이 아니라 약간 고급진 스프 맛? 약간 이게 심심하다고 하면 후추 약간 뿌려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뿌리셔야 될 것 같아요. 게살 스프. 해물 누룽지탕 아시죠?
중국집 가서 이거 먹으면 되게 비싸잖아요.
네.
열어볼까요? 열어주세요. 우와, 이것도 열어주세요. 헐, 대박. 또. 여기 여는 거 예쁘게 열어야겠다. 여긴 잘 열어주세요. 네. 대박. 맛있게 찍히는 것 같아.
각자 가장 맛있었던 메뉴가 뭔지.
저는 육식 킬러다 보니까 스테이크랑 육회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스테이크는 가지고 오셨을 때 바로 먹는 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고, 육회는 이제 간도 적당히 돼 있고 배랑 무순이랑 같이 먹는 것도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일 맛있었던 거는 크림 파스타인데요. 크림 파스타 역시 바로 갖고 와서 바로 드시는 거. 두 번째로 맛있었던 거는 전 디저트인데, 사실 디저트를 많이 제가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여기 정말 제가 좋아하는 치즈케이크도 있고 티라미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먹었던 오레오 치즈케이크까지 각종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서 저는 네, 또 오고 싶은 맛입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다 하는 부분 있으세요?
저는 사실 여기 디저트가 되게 맛있는데 디저트만 먹을 때 약간 목이 맥힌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좋았을 텐데 커피가 없는 점이 조금은 아쉬웠어요.
신사 푸파에 좀 아쉬웠던 점은 좀 맛있는 음식을 좀 더 많이 공략하는 편인데 아무래도 오픈
일단 남녀노소 에서 조금 대접받으면.
싫어했던 참치도 먹을 수 있고.
대신 먹어드림 1편. 오늘 뷔페 맛집으로 소개된 곳은 더베일리하우스 논현점이었고요.
조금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영상 마지막에 요약 부분을 참고해주세요.
안녕. <laughs>